안녕하세요. 부자엄마가 되고 싶은 은잔디입니다. 오늘은 저의 경험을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주제는 1일 1포스팅 했더니 나타난 3가지의 변화입니다. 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한 지 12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은잔디 블로그를 시작한 지는 5년 된 것 같은데 그동안 제가 1일 1포스팅을 이렇게 열심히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처음으로 되게 열심히 매일매일 포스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시작은 네이버에서 포인트를 준다는 거예요. 2주 동안 매일 빠지지 않고 일기처럼 일상을 기록하면 16,000원의 포인트를 준다 하는 블로그 챌린지 오늘 일기 이벤트를 참여하려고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뭔가 다른 사람들의 일상을 보는 것도 재미가 있고 나도 오늘 하루 뭘 했나 혹은 뭘 해야지 하는 그런 뭔가 다짐의 글을 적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포스팅이 또 블로그가 이런 매력이 있구나 하는 걸 느껴서 되게 좋았는데 문제는 그쵸, 3일 만에 끝났다는 것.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참여를 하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조기 종료를 선언했고 많은 사람들이 또 화가 났죠. 아, 어떻게 대기업이 이런 식으로 일을 하냐 하면서 많이 화가 났고 저도 조금은 화가 났으나 또 다르게 생각해보면 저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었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 시작을 했으니까 그냥 한 달만 매일 포스팅을 해보자. 뭔가 긍정적인 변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봤고, 그래서 저는 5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1일 1포스팅을 실천했어요. 그리고 오늘 날짜는 5월 16일이고요. 지난 15일 동안 저에게 세 가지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선은 먼저 방문자 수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 전에도 계속해서 블로그를 운영했고 포스팅을 해왔지만 지금 1 방문자 수가 평균 한 5,000명에서 6,000명 정도 되는 블로그였는데 지금 4월 말부터 제가 좀 포스팅을 열심히 하루에 한 개 혹은 두 개 정도씩을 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하루에 10,000명 이상씩 계속 들어오고 있고 5월 1일부터 14일까지만 보더라도 대체로 10,000명 이상씩 들어왔어요. 그리고 어떤 날에는 4만 명이 들어와서 매일 포스팅을 하다 보니까 뭔가 또 좋은 글감을 찾으려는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런 변화가 생겼고 방문자 수는 지금 거의 2배가 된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방문자 수가 늘어나다 보니까 애드포스트 수입이 또 많이 늘어났어요. 4월 말, 4월 하반기만 보더라도, 4월 하순만 보더라도 지금 하루에 많이 나올 때가 12,000원, 대체로 3,000원, 4,000원, 5,000원 이런 식의 조금 나올 때는 2,987원 이렇게 나왔었는데, 사실 이때도 5,000명 정도의 방문자 수가 계속 방문을 하고 있을 때예요. 근데 애드포스트 수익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4월 말 이 정도부터 저는 매일 포스팅을 시작했고, 그리고 지금 드라마틱하게 또 많이 늘어났어요. 기본적으로 2만 원 이상씩이 된 것 같고, 제일 많이 받은 때는 6만 원대의 수익이 났는데, 지금 보면은 방문자 수가 많아지면은 그만큼 광고가 노출되는 수가 많아지고 덩달아서 클릭 수도 많아지고, 그래서 대체로 수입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가 있고, 지금 저는 네이버 인플루언서라는 제도에서도 인플루언서 신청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덕분에 수익도 늘어나고 조회수도 늘어나고, 또 원래는 지금 일반 광고, 프리미엄 광고까지만 붙었었는데 지금 5월 초에 헤드뷰 광고라고 해서 인플루언서 중에서도 상위 10% 정도의 사람들에게만 혜택을 주고 있다는 헤드뷰 광고까지 붙으면서 그래서 애드포스트 수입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을 보면은 22,000원, 2만원, 4만원, 이렇게 6만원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3월에 지급을 받은 게 4월 25일에 지급받은 3월 달 애드포스트 수입이 17만 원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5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 쌓인 발생한 금액만 41만 원. 그래서 한 달치보다 지금 2.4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5월 16일부터 5월 31일까지도 이것과 비슷한 수준의 애드포스트 수입이 발생한다면 저는 거의 평소보다 5배의 수입이 나게 되는 거예요. 사실 물론 돈을 벌기 위해서 이것만을 위해서 한 것은 아니었지만 내가 포스팅을 나 좋자고 한 건데 이렇게 돈까지 벌 수 있다니 하는 뭔가 좋은 <laughs> 혜택을 얻게 되어서 그것도 되게 기쁘고요. 사실 첫 번째, 두 번째도 크지만 저는 세 번째의 변화에서 1일 1포스팅을 꾸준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 자신에게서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 하루에 하나의 글을 쓰자는 그런 어쩌면 되게 사소하고 소소한 목표 하나가 생기면서 저에게도 여러 가지 변화가 생겼어요. 첫 번째로는 시간을 좀 더 계획적으로 쓰게 됐어요. 제가 아이 둘을 키우고 또 워킹맘이고 그리고 블로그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유튜브나 개인적인 일들을 또 하다 보니까 하루 24시간이 되게 모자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아이 재우다가 그냥 잠들면 자버리고 아침이 되고 이런 일상들이 반복되었었는데 뭔가 하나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시간을 좀 더 계획적으로 또 규모 있게 쓰게 되고, 아무래도 이날은 너무 바빠서 못할 것 같아 하면 좀 더 미리 예약 포스팅을 걸어놓거나 다른 일을 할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좀 더 시간을 알차게 쓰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점, 이것이 저에게 되게 가장 큰 좋은 변화였고, 두 번째는 뭔가 평범한 이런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일상에도 감사하게 되고 뭔가 최선을 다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글을 읽으면서 보니까 그냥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참 감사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볼 수 있는 것, 그런 것도 되게 고맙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 가지 방면에서 뭔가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고 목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꼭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게 하고 또 애드포스 같은 수입이 많이 발생하게 해야지 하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자기만의 뭔가의 목표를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유튜브 같은 것도 지금 되게 소소하지만 꾸준히 블로그를 하듯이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노력해봐야지. 그리고 또 지금 계속 멈춰있지만 책을 쓰는 일도 열심히 해봐야지. 또 하반기에는 어떤 일을 해봐야지 이런 뭔가의 구체적인 목표들이 생기고 그런 것들을 기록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는 4번도 되게 신선하고 좋은 변화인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지금 사회생활 시작한 지 벌써 12년, 블로그를 시작한 지도 12년 되다 보니까 뭔가 정체되어 있는 느낌이랄까요? 뭔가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내가 여기서 발전해봤자 얼마나 발전할 수 있겠어. 나 애기 키우는 엄만데. 이렇게 좀 자기 스스로를 뭔가 더 발전적으로 이끌기보다는 그냥 현실에 안주하는 느낌이었다면 뭔가 예전에 그런 처음 시작하던 열정, 뭔가 꿈을 꾸는 그런 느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뭔가 하고 싶으시다면 블로그로 또는 어디에든 기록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또 꼭 남을 위해 보여주기 위한 글이 아니더라도 뭔가 자신의 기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이 이벤트가 시작을 한대요. 그래서 오늘 일기 챌린지로 포인트를 벌어보셔도 좋고요. 저는 사실 포인트는 그냥 도와주는 수단일 뿐 우리에게 더 큰 뭔가의 영감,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1일 1포스팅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기록의 힘 그리고 꾸준함의 힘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누군가는 지금 저는 블로그를 계속해도 방문자 수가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고 애드포스트 수입도 안 나요. 은잔디님은 잘 나오고 그러니까 재밌어서 신나서 하는 거겠죠. 라고 물으실지도 몰라요. 그런데 저도 처음부터 이렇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 은잔디라는 블로그를 만들게 된 것도 기존의 블로그가 2,000명, 3,000명씩 오던 블로그였음에도 아, 나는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나는 돈 이야기를 내 맘대로 하고 싶어. 나를 모르는 사람들, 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떠들고 싶어 하는 생각으로 만든 거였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라기에는 5년이라는 <laughs> 시간이 걸렸으니까 그렇게 빨리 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뭔가 블로그 강의를 듣는다거나 진짜 여기에 매진하고 막 진심으로 열심히 하고 이러지는 않았어요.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처음부터 거창하게 막 하루에 5,000명씩 오는 블로그가 한 달 안에 될 거야, 이런 거창한 목표보다는 차근차근 꾸준히 해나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와 함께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